조선 최고의 명문가 자제. 하지만 그는 마을 사람 모두가 손가락질한 인생 막장 파라코였습니다. 조상 대대로 물려받은 수만 평의 땅을 도박과 기생에게 탕진. 마을 사람들은 저 망나니 때문에 가문이 망했다고 욕했습니다. 그런데 그가 돈을 쓴 진짜 목적이 밝혀지자 모두가 오열했습니다. 그는 술과 노름에 미쳐 돈을 쓰고 일본 경찰과 일진의 간부들 앞에서 일부러 방탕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저 집안은 이제 끝났다고 방심하게 만들었죠. 일제가 감히 상상도 못했던 그의 은밀한 계획은 바로 독립자금 루트였습니다. 그가 도박으로 잃은 돈, 술값으로 뿌린 돈 모두는 사실 만주로 건너간 독립군에게 전달되었습니다. 그는 거액의 돈을 한 번에 보낼 수 없어 사람들의 의심을 피하기 위해 재산을 현금화하여 독립자금으로 바꿔치는 위장 전술을 썼습니다. 노름판은 독립군과의 접선 장소였고 기생은 자금 전달책이었습니다. 자신이 모든 것을 잃는 한이 있어도 조국의 독립을 위해 가장 천한 파라코를 자처했던 위대한 영웅. 그의 이름은 바로 김용환 선생입니다. 그는 해방 후 모든 재산을 잃고도 독립운동에 공을 내세우지 않았습니다. 자신의 명예와 전 재산마저 조국을 위해 바친 진짜 독립영웅 김용환 선생. 누군가에게는 파라코였지만 독립군에게는 가장 든든한 금고지기였습니다. 우리는 이 위대한 희생을 영원히 기억해야 합니다. 역사는 그의 이름을 기억할 것입니다. 오늘 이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로 영웅들의 희생을 기억해주세요.